안녕하세요. 마비노기 모바일 유저 여러분, 덩컨 서버에서 사제를 플레이하고 있는 위지입니다. 여러분, 사제를 플레이하면서 이런 고민 한 번쯤 해보시지 않으셨나요? 룬 세팅은 도대체 어떻게 해야 일 인분을 할 수 있을까? 많은 분들이 게임 내에서 제게 물어보시기도 하고 공홈에서도 늘 얘기가 나오는 주제입니다. 저는 현재 게임 내에서는 육만 천의 전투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공식 홈페이지 직업 게시판에서 의문의 사제라는 닉네임으로 룬 세팅 가이드와 테스트 결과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게시판을 보지 못해 세팅에 어려움을 겪는 사제 유저분들을 보며 더 쉽고 직관적으로 도움을 드리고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론적으로 계산한 것이 아니라 제가 직접 고투력 사제로 활동하며 레이드와 어비스에서 몸소 부딪혀온 실전형 데이터를 여러분께 아낌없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앞으로 위지의 에린생활 채널에서는 사제 유저분들을 위한 시즌 일 가이드 시리즈를 준비 중입니다. 첫 번째로 직업 소개와 스탯 분배, 두 번째로 어빌리티 카드 구성, 세 번째로 사제의 스킬, 네 번째로 각 부위별 룬 추천 및 룬 조합 추천을, 마지막으로 다양한 룬 조합 실전 테스트 영상을 올리고자 합니다. 주기가 정해진 숙제 같은 영상이 아니라 제가 직접 테스트하고 방향성이 바뀔 때마다 신뢰할 수 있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우리 사제, 이러한 사제를 플레이하시는 유저 여러분들께서 룬 세팅의 방향성을 잡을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사제 설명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